바로 소리 같이.
어디까지 나와?
내가 물어봤어! 아주 그냥 아주.
<laughs> 짠하자구. 짠!
약간 계란도 청란 약간 다른 계란 같은데.
타창!
그쵸?
그런 게 보여?
1, 2, 3, 빵!
야, 여기 육회 되게 실하다.
그니까.
약간 단골집 육회는 좀 얇잖아.
응.
얄풀이하잖아.
얄풀이?
이게 찐이네.
야, 이거 섞지 말자. 알아서 얹어 먹어, 그냥.
아.
응.
엄마 너무 부러워.
아마추어. 50. 네. 둘 다 똑같이 해주세요.
아, 아이는 이제, 아, 이거 기다려봤다.
Good shot! 어, good shot, good shot.
장갑 어딨어?
신발 신고.
엥?
아, 느낌이 이상하더라고.
아, 진짜 뭐 하세요?
기분이 안 됐어.
아, 나 정말. 장갑도 안 끼고 하셔.
아니 어쩐지 뭔가.
오, good shot! 벙커!
어, good shot!
어? 이거 이 영상 보여주는 거면 미쳤네. 미쳤어.
와!
어, 처음이에요, 처음. 와.
안 보여.
해가 금방 짧아지.
응, 깜깜해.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.
물어본 사람?
구독자님들.
어머니 고생하셨습니다.
네. 네.
자, 두 개.
오늘 한 잔? No. No? 오케이.
우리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.
위하여.
이거는 뭐 찍어 드셨어요? 찍는 게 나을 것 같아.
먹어.
조금.
디저트인 줄 알았어. 입까지 말하고.
느끼함을 저기 안 주나 보지. 이제 고기 볶기 전에. 너무 녹아버렸어.
왜 이렇게 딱딱해?
응, 너무 올렸어.
엥?
유자.
응.
척하면 척 아니겠어.
손목이 아팠어.
같이 안 먹었어? 뒤늦게 합류했지? 안 왔어, 아예?
어디 저기 모임 갔잖아.
응, 모임, 맞아.
내가 보니까 안 한대.
음.
박수방 먹어. 우린 이것만 지금.
심지어 걱정된다고 전날에 저한테 예상 질문을 좀 해달래요. 그래서 막 서로 주고받고 했어요. 근데 진짜
아, 누나는.
<laughs> 다 해보세요. 고기 잘 구는 남자. Yes, I be your woman. Yes, I be your baby. Yes, I be your baby.
간장 살짝. 미쳤다. 레몬 살짝 뿌릴까?
응.
와우.
소주. 여긴 또 소주지.
항정살.
나도 얘 올려야지.
오. 밑잔.
잠깐만, 안주.
준비됐어요.
저는 이렇게 해서 짠을 하고 얘를 먹고.
엥? 술부터 먹어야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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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쌈을 먹을 때 이 소주랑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최고의 방법은 이제 모세의 기적이란 방법인데 쌈에다가 예,
모세기적이요?
쌈에,
고기를 먹어. 쌈에다가 그 파란 큰 거에다 밥을 많이 넣고 고기를 두세 개 넣고 마늘 정도 넣고 먹어요.
침 새키는 거 봐.
한가득 쭉 들어가잖아. 먹다가 반쯤 씹었을 때 여기 엽니다. 이렇게 입 안에서 열 수 있잖아요.
입에,
가운데를. 그 사이로 소주를 쭉 세게 하면 안 돼. 세게 하면 안 되고
아, 그게 모세기적.
여기부터 쭉 타고 내려가요.
그 느낌이, 그 느낌이.
와, 소주맛 난다 할 때 다시 가운데로 해서 다시 씹어줘. 해봐요. 해봐.
아, 그럼
글라스 있어?